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파블로.
모델 영돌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이게 야간 촬영 나왔는데 오늘 무슨 촬영인지 혹시 들으셨나요?
오늘은 조명을 이용해서 벚꽃을 예쁘게 만들어서 찍는 촬영으로 알고 있어요.
예, 맞습니다. 오늘 야간 촬영을 해볼 건데요. 어, 야간 촬영의 배경을 보통은 어, 건물이라든지 뭐 이렇게 빛이 좀 밝은 곳에서 촬영을 하잖아요.
네.
오늘은 벚꽃을 배경으로 야간 촬영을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밝은 날 벚꽃 촬영은 많이 해보셨을 텐데 이렇게 깜깜한 야간 벚꽃 촬영은 많이 못 해보셨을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 벚꽃 촬영을 조명을 이용해서 한번 촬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테고요. 사실 저도 야간에 벚꽃 촬영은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면서 어, 또 새로운 방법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촬영 시작을 해볼까요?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출발하시죠. 자, 지금 이제 촬영 장소에 도착을 했고요. 요 뒤에 보시면은 예, 예쁜 벚꽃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벚꽃나무 밑에서 촬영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 벚꽃나무 뒤에 좀 밝은 조명은 없어요. 좀 어두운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촬영을 하면은 좀 검은 사진에 조명을 쓰면은 동굴 사진이 좀 나올 가능성이 크거든요. 인물만 밝고 배경은 어두운. 그래서 오늘은 조명 두 개를 이용해서 인물도 밝고 저 뒤에 벚꽃나무도 어, 좀 밝게 빛나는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촬영하는지 여러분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메라 세팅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어두운 밤이기 때문에 어, 조리개는 에프 이 점 팔로 맞춰 놓았지만 아이에스오를 평소처럼 백에 놓지 않고요. 아이에스오는 사백에 놓았습니다. 사백에 놓고 촬영을 하면은 지금 우리가 백이십 와트 조명을 사용을 할 텐데요. 거의 오백 와트급 조명을 사용하는 것과 같은, 어, 광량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사백 이상 올리는 건 오히려 어, 또 빛이 너무 밝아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사백 정도면 적당한 것 같고요. 그리고 셔터 스피드는 한 이십분의 일 정도로 놓고 촬영을 할 예정인데요. 가끔 여러분들께서 이런 야간에 이십분의 일 정도의 슬로우 셔터를 사용하면은 흔들릴 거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야간 촬영은요, 제가 이십분의 일 초로 촬영은 하지만 조명으로 인물을 거의 백 퍼센트 밝힐 거기 때문에 duration time이 작동을 해서요, 거의 뭐 만분의 일 초에 가까운 셔터 스피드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 흔들리는 걱정은 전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일단 조명 없이 어떤 상태인지 확인해 보고 조명을 하나씩 하나씩 써가면서 어, 어떤 사진이 나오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확인을 하겠습니다. 오케이, 하나, 하나, 둘. 자, 지금이 조명이 없는 상태고요. 조명이 하나만 있다면은 하나, 둘. 자, 이런 사진이 나오고요. 그 다음 이제 조명이 두 개가 있다면은 그렇죠. 자, 이런 사진이 나오게 됩니다. 자, 사진을 하나씩 비교해 보시면요, 조명이 없을 때는 이제 완전히 까만 사진이 나오죠. 인물은.
네.
그다음 조명이 하나만 들어갔을 때는 인물은 밝고 아직도 배경은 많이 어둡습니다.
음. 네.
이게 조명이 세 개가 들어가면은 인물도 밝고 이게 벚꽃이 다 반짝반짝 빛나죠.
어, 네. 네.
일단 요 세팅을 맞춰줬으니까 우리 몇 장 예, 촬영하고 또 다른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그렇지. 음. 좀 분위기 있는 사진들이 나왔어요. 일단 이 벚꽃의 느낌이 좀 반짝반짝 환하게 나와서, 예, 지금 비록 밤이지만 어, 낮에 찍은 것 같은 이 벚꽃의 화려함들이 보이는데요. 이번엔 또 하나 해볼 것은 이 컬러를 한번 줘볼까 생각 중이에요. 이 벚꽃이 하얀색이지만 또 벚꽃 컬러도 바꿔줄 수가 있거든요. 혹시 원하시는 컬러가 있으면은 컬러 한번 바꿔서 한번 촬영해 볼까 하는데 어떤 색깔 좋아하세요?
보라색 좋아해요.
보라 색깔?
네.
아니, 그럼 보라 색깔을 한번 준비를 해서 촬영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라색 필터가 있는데요. 이 보라색 새 필터를 저 백라이트, 저 벚꽃을 비추는 백라이트에 어, 부착을 해서 또 어떤 효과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부착을 하고 이 백라이트가 들어가면은 광량이 좀 약해지기 때문에 광량을 살짝 올려주겠습니다. 좋았어요. 오케이. 하나, 둘, 좋습니다. 어휴, 보라, 보라 색깔 화려하네. 자, 자, 이제 몇 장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자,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어, 분위기 좋다. 이번에 보라 색깔 많이 썼잖아요. 이번에 제가 좋아하는 색깔도 한번 써볼게요.
어, 네, 좋아요.
초록 색깔을, 이 컬러가 이렇게 많이 있거든요.
아,
예, 이렇게 다양한 컬러가 있는데, 어, 제가 많이 쓰는 게 어, 초록색도 쓰니까 예쁘고요.
초록색.
노란색도 예쁜데 이번에는 초록 색깔 한번 써서 또 어떤 분위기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안 예쁘면 말고 예쁘면은 좋고요. 이런 거는 다양하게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는 재미도 어, 사진 찍는 재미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합니다. 그래서 이번엔 그래, 그쪽에서 우리 그쪽에서 한번 찍어볼까?
이거 다 봐도 돼요? 네, 네.
이번에는 그렇죠. 오케이. 하나, 둘. 그렇죠. 그래서 지금 저희가 조명 두 개만 사용해서 사진을 만들었지만 조명을 뭐 세 개, 네 개 사용해서 좀 더 창의적인 작품도 연구하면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일단 조명 두 개 정도만 있으시다면은 오늘 제가 촬영한 것 같은 사진을 만들어낼 수가 있으니까 어, 이런 야간에도 겁내지 마시고요. 이렇게 깜깜한 야간에도 한번 나와서 이 조명으로 밝혀서 아름다운 사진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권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여러분들께 유용한 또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촬영하셨는데 힘드셨죠?
네.
밤에는 좀 추워서 예, 얇은 옷을 입고 오셔가지고 추운데도 이게 웃는 모습으로 텐션 잃지 않고 <laughs> 포즈 잘 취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laughs> 추웠어요.
오늘 촬영 어땠었나요?
음, 제가 벚꽃을 야간으로 찍는 건 처음이어서 좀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어, 작가님이 너무 잘 해주셔가지고 저는 그냥 손가락만 바꾸면 됐던 촬영이었던 것 같아요.
음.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도 또 텐션이 좋으셔가지고 또 포즈 너무 잘 취해 주셔가지고 분위기 있는 사진들이 많이 나온 것 같아서 저도 만족스러운 촬영이었고요. 여러분들도 지금이라도 이제 날씨도 따뜻하게 풀렸으니까 어, 벚꽃 사진, 야간 벚꽃 사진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